이자들은 아무도 어서 싸워라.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반드시 승리하리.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대담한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나의 화락 변화를 맞이해야 하니 새벽이 다가온다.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한 점의 의지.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나의 동족을 섬겨 반드시 승리하리라. 하락 엔파이어시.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명예롭게 앞장서리라. 나와 함께 싸워라.
아몬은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나의 동족을 섬겨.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방법은 하나뿐이다. 한 점의 의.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나의 동족을 섬겨. 방법은 하락 하나일 때 변화를 반드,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반드시 승리하리라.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새벽이 다가온다. 나와 함께 싸워라. 명예롭 하락 엔파이어 운명 우리를
나스베라.
반드시 승리하리. 하락 넬
뭘 해결해 드릴까요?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대담한 게 넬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변화를 맞이해
차원장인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나의 동족은 분명 반드시 승리. 넬
준비됐습니다.
변화를 맞이해 하락
뭘 해결해 드릴까요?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넬 분명 우리를 나의 동족은
적이
반드시 승리하리.
우리도 맞추어 대응해야 합니다.
하락 새벽이 다가오고
방법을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잘 들립니다.
변화를 맞이해 새벽이 다가온다. 우리를 나와 함께 싸워라.
또 어둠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하락 앤 바야시.
정의는 실현된다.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새벽이 다가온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나와 함께 싸워라.
여기는 집행관.
나쿠 아팔 아이.
반드시 승리하리.
잘 들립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
감염체 녀석들이 부식군주를 공중에 내보냈어요. 곧 녀석들을 상대하셔야 할 거예요. 놈들이 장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반드시 승리하리.
생각이 확고하고 새벽이 다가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한 점의 의심도 없이 날 어떻게 숨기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나 운명이 우리를 이끌어. 변화를 맞이해야 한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하나일 때 우린 한 점의 의심도 없이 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함께라면 우린 강하다. 엠파이어.
따르겠습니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때 우린 강하다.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잘 들립니다.
새벽이 다가오 명예로 변화를 맞이해 나의 하나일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변화를 운명이 반드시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변 새벽이 운 반드시 나의 동족을
용감한 아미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루어낼
난 어둠의 길을 걷.
대답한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날 어떻게 변 새벽이 다가오 하나일 때 반드시 나의 동족을 화라 운명 변화를 맞이해 나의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변화를 맞이해 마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반드시 승리하리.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다. 나의 새벽이 다가온다.
물론 내가 필요.
변화를 맞이해야 반드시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운명이 마라. 나와 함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반드시 승 변화를 맞이해야
해킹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새벽이 하나일 때 반드시 승리하리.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변화를 맞이해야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군주에게 무슨 일인가?
변화를 맞이해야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한 점의 의지
차원 방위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하리.
내 시간을 낭비하지.
내 임무는 뭐?
물론 내가 필요하겠.
생각이 확고하고
뭐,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아몬은 승리하.
우리의
내 시간을 낭비. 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뭐, 무슨 소원을 말해. 날 어떻게 섬기겠나?
우리 우리 스크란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나의 동족을 섬기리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방법은 하나뿐. 새벽 변화를 맞이해야 하나일 때 나의 동족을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엠파이어.
뭘 해결해드릴까요?
반드시 승리하리.
평화의 기술은
나의 동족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새벽이 다가온다. 하나일 때 변화를 맞이해 와라. 반드시 나의 운명이 반드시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하나일 때 우리는 새벽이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새벽이 다가온다. 변화를 맞이해
감염의 대부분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와라. 변화를 맞이해 운명이
무슨 일인가? 에라 지금 에나르딘 샤크라.
와라. 엠파이어. 하나일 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한 점의 의심도 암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와라. 엠파이어. 반드시 변화를 맞이해 하나일 때.
우리는 하나의 종족을 함께 새벽이 다가온다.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